열역학 제이 법칙. 이 법칙은 사실 그렇게 막 너희들이 배울 때는 어렵지 않은데 간단하게만 생각하면 돼. 용어를 처음 보는 게 좀 있을 거라 갖고 먼저 비가역 과정 이 뭔지 얘기를 해볼게요. 비가역, 아닐 비, 가능할 가, 거꾸로 역자야. 아, 거꾸로 되돌릴 수 없는 과정인 건데 정확히 말하면은 여기서 스스로라는 표현을 써. 그래서 스스로 되돌릴 수 없는 이런 표현을 썼는데 그 스스로라는 게 가만히 뒀을 때 자연 상태에서야. 에너지를 따로 공급하지 않았을 때 되돌릴 수 없는 과정을 비가역 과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뒤집어서 얘기하면 어떤 과정이든 에너지를 공급하면 되돌릴 수 있다는 거거든. 어떤 과정이든까지는 아니지만. 자, 예를 들어보자. 어, 온도가 높은 데가 있고 낮은 데가 있으면 무조건 열은 높은 데에서 온도가 높은 데에서 온도가 낮은 데로 이동을 하게 되잖아. 이거 거, 가만히 냅두면 거꾸로 이동해? 절대 안 하지. 근데 우리가 거꾸로 이동하게 만드는 걸 여름에 맨날 쓰잖아. 뭐? 에어컨. 바깥이 뜨겁고 여기가 차가운데, 바깥이 고온이고 여기가 저온인데 여기에서의 열을 일부러 갖고 바깥으로 나가게 하지. 열역학 제이 법칙을 거스르게 하려고 하니까 에너지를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 실제로 자연의 모든 현상은 이상적인 상황 말고 실제로는 다 비가역 과정이야. 현중이가 여친이 생겼어. 자, 야, 너 여친 생기면은 나중에 헤어질까 안 헤어질까? 헤어지겠지. 아, 선생님 아닌데요? 결혼할 건데요? 결혼하면 안 헤어져? 뭐 이혼을 할 수도 있을 거고. 아, 이혼 안 하고 그러면 안 헤어지나? 둘 중에 한 명 먼저 돌아가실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결국엔 헤어지겠지? 어차피 헤어질 것이다. 만날 필요가 없다. 농담이야, 얘들아. 나중에 너네들 형제 있거나 그러면은 어릴 땐 모를 건데 선생님도 요즘에 깨달았거든? 아우, 조카 보면 너무 예뻐. 개못생겼거든, 선생님 조카. 우리 누나랑 개똑같이 생겼어. 선생님 누나가 둘인데 큰 누나는 진짜 못생겼어. 진짜 개못생겼어. 작은 누나는 이쁜데 근데 큰 누나랑 개똑같이 생겼거든? 조카가? 작은 누나는 조카가 없고 큰 누나가 조카가 있는데 개못생겼어. 근데 너무 예뻐, 내 눈에는.
이게 참 신기하지. 너네들도 나중에 오빠들 이렇게 조카가 생기잖아. 오빠들이 아마 먼저 결혼, 아, 니네들이 먼저 결혼할 수도 있구나. 그럼 형제들이나 남매들이나 이제 자매들이나 있잖아. 그 사람이랑은 티격태격해도 조카는 진짜 개 이쁘다 진짜. 너무 신기해. 우리 누나랑 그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야, 어쨌든 그래서 모든 것은 다 되돌릴 수 없는 거야. 근데 만약에 현중아 네가 여친이 생겼어. 여친이 생겼는데 네가 이제 이 대학교에 갔어. 공부를 네가 열심히 해갖고 아 물리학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갖고 서울대 물리천문학과에 들어갔어. 여친이 생겼어. 아 여친이 자꾸 아 나 공부해야 되는데 아 나 졸업하려고 나 이거 공부 열심히 하고 나 그러려고 왔는데 자꾸 난 데이트 데이트하지 마. 아씨 난 도서관 가서 빨리 공부하고 어디 연구실 이렇게 들어가갖고 나는 공부하고 그러고 싶은데 여친이 아 뭐해 나랑 놀자. 아 우리 오늘 녹두거리 가갖고 아 술 한잔 하자. 아 우리 오늘 놀러 가자. 짜증나지 또. 얘기하고 꺼져. 아, 나 너랑 못 살겠어. 나 물리가 너무 좋거든? 다시 연락도 하지 마. 그날 밤에 생각해보니까 후회스러워. <laughs> 그럼 연락, 어 미안해 내가 아까 미쳤었나 봐. 열심히 하면은 받아줄 수도 있겠지. 에너지를 공급을 하면은 되돌릴 수도 있다. 그게 비가역 과정. 여기에서 그러면 이제 엔트로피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한글로는 무질서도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그럼 무질서한 정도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데 그렇게 이해하기보다는 무질서한 정도가 대체 뭐냐? 흩어져 있는 정도. 흩어졌다는 것은 어느 한 곳에 모여 있는 게 아니라 퍼져 있는 거지. 퍼진 정도. 퍼져 있다는 거는 이런 이 저기 냄새 풍기는 향기 풍기는 이런 거 이런 거라고 쳤을 때 여기에 이 분자들이 모여 있는 게 아니라 확산돼서 퍼지는 거잖아. 그럼 얘가 퍼지기 전에는 여기 있는 분자랑 저쪽에 있는 분자랑 구분이 됐는데 퍼지면 구분이 안 되지. 그치? 평균적인 상태가 되겠지? 평균적인 정도. 그래서 이쪽이랑 저쪽, 양쪽, 이 물체와 저 물체의 에너지값 이런 거를 구분짓기 어려운 상태야. 너무 튀어나왔다. 어, 열역학 제이 법칙은 뭐냐?
자연현 일 법칙은 어, 에너지 보존 법칙이었고, 이 법칙은 자연현상이 어느 방향을 가지고 어, 진행이 되는가에 대한 거거든. 자연의 모든 현상은 비가역적이야. 그래서 모든 게 다 비가역적이거든. 그래서 그 김태희 남편 B가 사극을 안 찍는 거야. 누구 됐을까 이거? 다 비가역적이고 어, 언제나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만 발생합니다. 근데 너희들이 어? 무질서하고 흐트러진 정도? 그게 엔트로피 감소시킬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 어, 감소시킬 수 있는 건 맞아. 근데 결과적으로 보자면 이건 무조건 항상 커지기만 하게 돼 있어. 예를 들어볼게. 자, 이제 너희들은 이제 오늘 집에 가면은 너희들의 방 상태에 대해서 어머니께 물리학적으로 타당한 이유를 댈 수가 있어. 서진아, 너 방 깨끗해 아니면 더러워? 엄마가 그러면은 딱 방 보고 이런 말씀 하시지. 서진아, 이게 방이니 돼지우리니 하셔 안 하셔? 그런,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야? 너 하셔 안 하셔? 안 하셔? 모르겠는데? 너는? 너도? 너네 다 안 하셔? 왜, 왜? 엄마가 이렇게 방 좀 치워. 정리 좀 해야지. 아, 책상이 이게 뭐니. 아, 갔다 오면 가방 어디 걸어놓고 옷도 좀 의자에다 걸지 말고 의자가 옷걸이니? 그럼 너희들은 뭐라고 하면 돼? 아니, 방이야 돼지우리야 엄마가 하시면은. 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엄마, 열역학 제이 법칙에 의해서 자연의 모든 현상은 비가역적인데 내가 잠깐 내가 에너지를 공급을 해서 내 방의 엔트로피를 줄이더라도, 자, 엔트로피를 줄인다는 게 뭐야? 흐트러져 있는 거야? 아니면은 정리하는 거야? 정리한 게 엔트로피 줄인 거야. 근데 그래도 결국엔 엔트로피는 증가하게 돼. 엄마, 내가 아무리 정리를 해도 나중에 엔트로피는 증가하게 돼 있어. 할 필요가 없다고 하면 되는 거야. 열역학 제이 법칙이니까. 그래서 등짝하네 받고, 그지? 그래서 요 엔트로피라는 거는 일시적으로 어느 부분적으로는 감소시킬 수 있어.
너희들이 방 정리 잠깐 해놓으면은 깨끗하게 만들어 놓을 수는 있다고. 현중이가 여친이랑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는 것도 에너지를 열심히 공급하면 가능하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현중이 여친이랑 헤어질 거라 그랬지. 나중에 결혼하더라도 백년을 하더라도 평생 영영 할 수는 없잖아. 영원히 살 수는 없잖아. 그리고 전체적으로 우주 전체를 봤어. 요 한 부분에서는 엔트로피가 감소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보면 무조건 증가하기만 해, 엔트로피는. 전체적으로는 언제나 증가하기만 한다. 그래서 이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엔트로피가 커지는 방향이라는 것은 확률이 높은 방향인 거야. 엔트로피가 다시 증, 증, 증가하는 방향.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은 이건 확률이 높은 방향이다. 열기관 얘기를 해보자. 아, 열기관은 열에너지를 공급받아서 흡수해서 일을 하는 기관입니다. 장치. 그래서 열기관에서의 에너지 전환은 열 에너지를 일로 전환하는, 열 에너지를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한다고 얘기하면 돼. 열역학 과정으로 봐보자면은 열 에너지를 흡수한 다음에 부피가 팽창하면서 일을 하는 기관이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야. 이 열기관에서의 이론적으로 중요한 부분은 두 가지가 고열원이랑 저열원이 있는데, 이름만 들으면 대략 이해가 갈 거야. 고열원은 뜨거운 부분, 여기는 열에너지가 공급되는 부분이야. 이론적으로는 이 고열원에서만 열에너지가 공급됩니다. 이론적으로가 아니라 뭐 실제로도 그렇고, 다른 데서 들어와봐야 그건 엄청 무시할 수 있을 만큼 좁은 거든. 큐 원을 고열원에서, 이건 안 써도 돼, 공급하는 열에너지로 얘기를 할 거고, 티 원을 고열원의 온도로 얘기를 할 거야.
고열원은 열 에너지가 공급되는 부분. 그럼 저열원은 열 에너지를 받는 부분이 아니라 버려지는 부분이야. 버려지는 부분. 그럼 뭐가 버려지는 거냐? 열기관의 목적은 열 에너지를 어느 정도 흡수한 다음에 이걸 일로 바꾸는 거였어. 일로 바꾸지 못했으면 그걸 다 버린다고 보는 거야. 일로 바꾸지 못한, 일로, 일로, 일로 바꾸지 못한 버려지는 열을 버리는 열이라는 의미로 폐자를 씁니다. 폐기물, 쓰레기 폐자. 폐열이 버려지는 부분인데 이거는 일부러 만드는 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만들 수밖에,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 안 만들어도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 주변의 모든 환경이 다 이 저열원이고 이때 큐투가 일로 바꾸지 못한 폐열이 됩니다. 티투는 저열원의 온도가 될 것이고 이 열기관은 그럼 열에너지 흡수하고 일하고 이러면서 순환 과정을 거쳐 순환, 사이클. 그럼 원래대로 되돌아온다는 얘기지. 따라서 한번 순환을 했을 때 내부 에너지 변화가 영이어야 되거든. 이때 한번 순환 과정에서 순환 시 한 R자 일을 W라고 얘기를 하면은 R자 일, 왜냐하면 순환하면서 일을 팽창하면서 밖에다가 하기도 하고 수축하면서 받기도 할 거거든. 거기서 R자 일만 얘기하는 거야. 그럼 아니 잘못 썼다 잘못 썼다. 내부 에너지 변화가 영이니까 열을 흡수를 했어. 흡수한 열은 일단 일을 하는데 써. 근데 일을 하는데 쓰려고 했다가 일로 하지 못하고 남았어? 그럼 남은 거 갖고 원래대로 되돌아오면 그건 원래대로 되돌아온 게 아니야. 그지? 남은 건 버리는 겁니다. 이게 어쩔 수 없이 버려지기도 하고, 만약에 내가 그러니까 백 줄의 에너지를 흡수했어. 일로 뭐, 뭐 육십 줄을 했어. 사십 줄 남아있잖아? 그럼 내가 원래대로 백 줄 흡수할 거면은 육십 줄만 흡수하면 되잖아요 할 수 있잖아. 근데 그게 흡수가 안 돼. 내가 사십 줄 갖고 있으면. 온도 차이가 충분히 나야지 이게 제대로 흡수가 되거든. 그래서 일부러 버리기도 해.
이게 나쁜 게 아니야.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래서 흡수한 열에서 일을 하지 못했다면은 그냥 다 버립니다. 자, 이걸 알짜 일로 해야 돼. 이거 한 일 마이너스 받은 일로. 일을 받는 게 목적이 아니니까 받은 일은 그냥 없다고 치는 거야. 에너지 교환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일을 하는 걸로 생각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저게 목적이니까. 그래서 열기관의 열효율을 efficiency에서 E로, small e로 두는데, 효율이라고 하면 뭐 투자율 이런 거 얘기할 때, 투자 성공 이런 거 하면은 공급한 거 대비 내가 얼만큼 벌었는지로 얘기하잖아. 이건 뭐 물론 다 바꾸지 못하지만 공급한 열 에너지에서 일로 바꾸는데 성공한 에너지가 얼만큼 되는가, 요걸로 이야기를 하고, 이거 그러면은 자 위에 걸로 여기로 이걸로 얘기를 하자면은 분모를 그대로 뒀을 때 분자를 얘로 바꿀 수도 있는 거야. 에? 어? 아씨. 아, 여기다가 이걸 잘못했어. 잠깐만. 아, 이거 아니구나. 열을 흡수를 했으면은 이렇게 얘기해야지. 플러스를 해야지, 플러스. 일을 한 거 아니면은 나머지는 다 버린다는 의미로 빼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야지. 자, 그럼 요때 이 열효율의 최대값이 항상 최대값 되는 거 아니야? 이상적인 경우에야 최대값 되는 거야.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열효율은 무조건 일 미만이야. 일도 될 수가 없어요. 왜냐? 이건 열역학 제이 법칙 때문이야. 일단 일을 넘어가는 건 당연히 불가능해. 그럼 에너지를 만들어야 돼, 지가. 흡수한 것보다 더 많이 일을 한다는 거는. 네, 내가 열에너지를 흡수했어. 그럼 내가 흡수를 했으면 주변보다 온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 그럼 주변으로 당연하게 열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어. 그래서 흡수한 모든 열을 일로 바꾸지 못해. 무조건 일 미만이 되는 거고, 자, 이때 카르노 기관이라고 하는 이상적인 기관이 있는데 이건 이상적인 기관이야. 못 만들어. 등온 과정이랑 단열 과정만을 거치는 이상적인 열기관입니다. 못 만들어. 비슷하게는 만들려고 하지. 비슷하게 만들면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스털링 엔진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뭐 이렇게 막 자세하게 나오는 거 아니니까 나중에 내신할 때 알고 있으면 돼. 스털링 엔진은 내신 나중에 하게 되면은 그때 다시 알려줄 겁니다. 등적 과정이랑 등온 과정만 거치는 거야. 자, 영구기관을 봐보자. 열기관이라는 것 자체가 열에너지를 흡수하고 일을 한 거였어. 얘는 따로, 일부러, 따로. 근데 이거 일부러라고 하는 사람 은근 많더라. 제발 그러지 마. 뭐뭐 하러다, 뭐뭐 하러 가는 게 아니라 놀러 가는 거다. 놀러 가는 게 아니라. 애랑 의도 구분 좀 잘하고 얘들아. 어? 일부러 따로 사람이 에너지를 공급하지 않아도 지 혼자서 계속 영구히 일을 할 수 있는 기관이야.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못 만듭니다. 아예 그냥 불가능해. 이론적으로는 가능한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건가요? 이론적으로도 불가능해. 이런 거 얘기하면은 특히 이제 꼬맹이들이 그런 경우가 많은데 어 이러이러하다고 가정하면 가능하잖아요. 근데 가정이 틀렸어. 가정이 틀리면 얘기하면 안 돼. 예를 들어 볼게. 야, 내가 에스파 카리나랑 결혼할 수 있어 없어? 이 결혼할 가능성, 이 새끼들, 야, 결혼할 가능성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지금? 왜 없어? 그게 왜 없어? 그럼 자, 이렇게 얘기해보자. 에스파 카리나랑 나랑 알고 보니까 되게 친해. 그리고 원래부터 에스파 카리나가 나한테 좀 호감이 있었어. 정영준이라는 사람한테. 이런 전제조건 성립하면 굉장히 가능성이 높아지지. 맞잖아. 어, 걔가 원래 나 알고 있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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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영준이 오빠 저 사람 되게 멋있다. 어, 어, 저렇게 물리학을 잘 할 수 있다고? 어. 그럼 되게 가능성 높아지겠지. 근데 이 전제조건이 말이 돼? 될 수 있지, 새끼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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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알 수도 있지. 왜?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된, 아, 말이 안 되는 전제조건을 붙이면 안 돼. 꼬맹이들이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 일단, 영구기관을 두 개로 나눠서 얘기를 할 건데, 제일 종 영구기관이랑 제이 종 영구기관이 있어. 제일 종 영구기관은 열역학 제일 법칙을 위배하는 기관이야.
열역학 일 법칙에 대해서 성립이 안 된다고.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 열기관이 일을 해. 일을 했는데 에너지를 공급받지, 공급받지 않았어. 근데 계속 일을 하는 거야. 지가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라고. 불가능하지. 그럼 선생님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으면요? 그게 안 된다고. 에너지 보존 법칙이 위배되니까. 말이 안 되지 그냥. 제이 종 영구기관. 이거는 열역학 제이 법칙을 위배하는 기관입니다. 얘는 일 법칙을 위배하진 않아. 에너지를 생성한 건 아니야. 근데 에너지의 자연스러운 이동 방향, 에너지를 따로 공급하지 않았는데 에너지가 이동하는 방향에 오류가 있는 거야. 에어컨 같은 건 이거라 그랬잖아. 에너지를 우리가 이용을 해서 어, 저온인 데의 열에너지를 끄집어내서 바깥으로 고온으로 보내는 거야. 이건 열역학 이 법칙을 위배한 게 아니야. 에너지를 공급했으니까. 열역학 제이 법칙은 엔, 이거는 에너지 공급하지 않았을 때 항상 엔트로피가 증가한다. 이걸로 물어보는 말을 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건 이거야. 열기관을 만들었어. 그럼 차가운 물에서 열에너지를 뜨거운 데서 갖고 온다는 얘기야. 불가능하지. 이건 열역학 제이 법칙을 위배하는 것은 에너지의 자연스러운 이동 방향이 오류라는 얘기야. 이건 열효율이 일이라는 얘기거든. 어쨌든 둘 다 불가능합니다. 어, 선생님 가능하면요? 불가능해. 논, 논할 가치도 없어. 가끔가다 그러니까 이거 뭐 티비 프로그램 막 저기 뭐냐 옛날에 있던 거 지금도 하나 그거? 안 하겠지? 세상에 이런 얘기 막 그런 거 알아? 들어봤어? 거기에서 막 영구기관을 만들어내는 개소리야. 문과생 이러니까 문과생들이 문제. 오해하지 마. 부모님한테 말하면 안 돼. 나도 우리 아빠도 문과라고 알겠지? 우리 엄마는 예체를 입고 심지어. 약간 아 영구기관을 만들었어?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냥 논할 가치도 없어. 어 선생님 그럼 만약에 만들면 논할 가치도 없어. 이거 만들면 노벨 물리학상 받아요? 뭐 또 그냥 우주와 파괴돼 그냥. 아예 뭐 아무 논할 가치도 없어. 어느 정도냐면은 너희들이 이 전 세계에 있는 그 특허청들이 있을 거 아니야. 우리나라 특허청도 있을 거고, 그치? 거기다가 특허 그 이 신청서를 낼 때 영구기관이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으면 아예 그냥 발, 검토도 안 해 그냥. 어? 영구기관 만들었다? 어 꺼져. 보자마자 그냥 반려야. 말이 안 되거든. 영구기관을 만드는 것보다 내가 에스파 카리나나 윈터랑 사귀, 사귀고 결혼하는 게 훨씬 확률이 높아. 무한대니까. 왜? 아니, 그 확률이 무한대한 게 아니라 영구기관을 만들 확률에 비해서. 그건 제로인데 이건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라도 있을 거 아니야.
대답 안 해? 야, 가능성 있을 거 아니야. 길 가다가 보고 그럴 수도 있지. 영구기관 어쨌든 절대 못 만듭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얘기해야지. 이 저기 카르노 기관이 왜 불가능한 기관, 기관이냐면은 등온 과정은 사실 절대 불가능한 과정이야. 들려? 영영 자게 해줘? 등온 과정을 생각해봐. 내부 에너지 변화가 없어. 그럼 흡수한 열만큼 딱 그만큼만 일을 한 거지. 열효율이 몇이야? 일이야. 열역학 이 법칙에 위배되는 거야. 등온 과정은 사실 불가능해. 다른 과정도, 단열 과정도 불가능하고 막 그래. 근데 특히나 등온 과정은 아예 열역학 이 법칙에 위배되는 과정이야. 카르노 기관도 불가능하다.